성탄과 새해를 맞이하며 시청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. LGs-TV 이 방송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너희는 말씀을 전파하라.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, 그의 말씀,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것입니다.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복음을 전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일을 위해 LGS-TV가 설립되었고 이 일을 통하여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. 이 방송을 시청하실 뿐만 아니라 주변에 알려주시고 이 방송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확장되기를 소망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
5, 4, 3, 2, 1, 정답!